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 절 읽기를 시작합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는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함께 읽겠습니다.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어, 삼위일체는 가장 기본이 되고 어, 중요한 교리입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이 각각 인격 또는 위격을 가지고 가진 분, 그래서 삼위이지만 한 분 하나님이다, 일체라는 신비한 진리입니다. 어, 삼위일체라는 표현이 성경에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지만 신구약을 통틀어서 볼 수 있는데요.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첫 성경을 보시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부 하나님이 나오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 그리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말씀이신 성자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아, 마태복음 마지막에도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베풀라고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 외에도 축도도 있고 참 많은, 특별히 신약 성경에는 여러 군데에서 성부, 성자, 성령이 나타나지만 삼위일체는 그저 하나의 교리가 아닙니다. 삼위일체는 삶을 변화시키는 진리입니다.
어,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한 가지를 살펴보고 싶은 것은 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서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라는 하나님의 복과 명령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일 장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또 사람과 교제하면서 더불어 살도록 지음받은 존재이라는 것이죠. 또 그뿐만 아니라 이 지상, 이 문화 명령을 완수함에 있어서 더불어 함께하는 것, 즉 동역이 필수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에서도 머리 되신 예수님 그리고 여러 지체인 우리를 설명하면서 바울이 어, 지체, 참 여러 가지 멤버들이 있지만 하나의 몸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한 유명한 목사님의 말씀을 들은 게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요. 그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교회는 혹여나 한 명이, 정말 잘난 사람 한 명이 어, 그 일을 다 할 수 있더라도 그 일을 나눠서 백 명이 함께하는 곳이 교회다, 동역하는 곳이 교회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이 기억이 납니다. 어, 저도 지금 학생회 리더들과 이제 함께 사역을 동역을 하는데요. 어, 기억이 나는 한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정말 실력이 출중합니다. 네, 믿음도 좋고 일을 너무 잘해요. 근데 이제 하루 찾아와서 이렇게 컴플레인을 하는 거예요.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일을 못한다고. 네, 그래서 왜 이렇게 commit를 했는데 잘 못하냐. 그래서 제가 방금 나눴던 이 목사님의 얘기를 하면서, 아, 교회는 너같이 잘난 사람도 있지만 함께 하는 곳이다. 그래서 조금은 이해해주고 더디 가더라도 함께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결국은 더 멀리 갈 수 있다. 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친구가 잘 알아듣고 또 끝까지 잘 그 임기를 마치고 사역을 마쳤습니다. 아, 여러분, 더불어 함께하는 사역, 동역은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한 거를 넘어서서 필수이죠. 예수님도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과 동역하셨습니다. 최고의 신학자, 선교사, 목회자인 바울도 많은 사람들과 동역했습니다. 오늘 본문 골로새서 사 장 칠 절에서 십팔 절은 서신을 마무리하는 끝 인사 내용입니다. 로마서를 제외하고 바울이 쓴 서신 중에서 이 골로새서의 에필로그는 참 특별한데요. 바울의 개인적인 메시지와 또 인사를 자세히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여러 동역자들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그 목적은 골로새 그리고 그 주변 지역에 있던 교회들, 그리스도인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어, 짧은 리스트이고 여러 이름들이 나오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진짜 스쳐가는 어, 끝 인사 내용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 말씀에서 큰 영적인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어제 본문이었지만 칠 절과 팔 절에는 신실한 형제요 일꾼인 두기고와 오네시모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에는 세 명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나옵니다. 십 절에 보시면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라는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이 나와요. 아, 사도행전에 보면 이 사람은 데살로니가 출신이었는데요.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중에서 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듣고 예수를 믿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 이 아리스다고는 <clears throat> 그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늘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사역에 동참했어요. 매도 맞고 생명의 위협도 느끼면서 바울을 따라다녔는데요. 바울을 보필하기 위해서 스스로 자유를 버리고 감옥에 갇히는 일까지 자처하고 자원한 인물입니다. 어, 여러분, 아리스다고 하면 무엇이 생각이 나시나요? 반면에 사도 바울 하면 많은 것들이 생각이 나시죠. 아, 우리는 사도 바울은 기억하지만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은 발음하기도 어렵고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아리스다고는 바울의 고난에 자원해서 동참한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를 알아주지 않았음에도 그는 끝까지 복음을 위해 헌신했고요. 사도 바울에게 큰 위로를 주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알아주시고 알아주시기 위해 끝까지 신실하게 사역하는 아리스다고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십 절 어, 계속해서 보시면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바나바의 생질 또는 친척인 마가입니다. 어, 이 마가는 바울과 함께 선교 여행 중에 어, 이유는 몰라요. 성경에 나와 있지 않는데 어, 집이 그리웠던, 그리웠던 건지 그 선교가 너무 힘들었던 건지 네, 중도 하차하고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어, 그로 인해서 이제 바울은 그 마가를 짐으로 여기게 됐고 나중에 이제 바나바와 크게 다툼이 일어나기도 한 그 장본인이 바로 마가입니다. 아, 그러나 참 은혜가 되고 감사한 것은 이 중도 하차하고 포기했던 마가, 네, 바울과 그 바나바가 싸우게 했던 이 장본인인 마가가 나중에는 영적으로 성장해서 사도 바울에게 큰 도움이 되는 인물, 동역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바울의 노년, 이 마지막에 쓴 이 편지에서 마가를 데리고 오라라고 바울이 얘기해요. 그만큼 어, 짐으로 여겨졌던 이 마가가 바울의 노년에는 참 귀한 동역자, 아, 죽기 전에 보고 싶은 그런 신실한 인물이 되어졌던 것이죠. 또 사도 베드로도 섬겼습니다. 베드로는 내 아들 마가라고 마가를 부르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성령의 감동으로 마가복음을 기록한 인물도 바로 이 마가입니다.
아, 이 마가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자도 회복시켜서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아, 우리가 살아가는 문화는 요즘 cancel culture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아시나요? 뭔가 하나를 잘못하면, 옛날에 했던 그런 일 하나만 잘못 이렇게 미디어에 나오게 되면 그 사람을 그냥 매장시켜 버리는 거예요. 네, 세컨 찬스, 뭐 다시 이렇게 회개하고 회복시킬 기회를 주지 않아요. 그냥 매장이고 그 사람의 삶이 끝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마가같이 실패한 자도 회복시켜 쓰시는 그 하나님이 저 여러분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네, 십일 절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 유스도라는 이름은 사도행전에 두 번 나오는데요. 아, 다른 인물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제외하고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십일 절 하반절에 나온 것처럼 이 유스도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신실하게 일한 바울의 동역자요 바울에게 위로를 주는 존재였다는 것이죠. 아, 여러분 이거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description이 없더라도 네, 우리의 이름이 그저 생명책에 기록되고 하나님의 신실한 종으로 기록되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리라 믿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는 세 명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나옵니다. 십이 절, 아, 그리스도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 특별히 살펴보고 싶은 것은 이 에바브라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십이 절 계속해서 보시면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네, 이 에바브라는 골로새 출신이었는데 자기 동지들, 크리스천들을 생각하면서 항상 애써 기도했습니다. 어, 여러분도 이렇게 그렇게 항상 애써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들이 있으실 것이고 또 그렇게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시나요? 건강하기를, 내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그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여러 가지 기도를 하실 텐데 에바브라의 기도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여기서 주된 동사는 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바브로가 이 골로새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은 그들이 바로 서기를, 서 있기를 위해 기도한 거예요. 어, 저의 세 살 된 아들 예준이는 요즘 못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네, 신발을 신다가도 자기가 신다가도 잘 안 들어가면 아, 예준이 못해, 네, 형아 사이즈야, 베이비 사이즈야. 무슨 말이냐면 형아 사이즈고 작은 사이즈여서 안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탓이 아니라 그냥 못한다는 핑계예요. 근데 못해, 못해 이 말을 너무 쉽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아내랑 어떻게 하면 이렇게 resilience, 네, 이렇게 실패해도 네, 잘 못해도 회복할 수 있는 거를 가르칠 수 있을까 이제 고민을 시작을 했는데요. 아, 여러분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넘어질 수 있고 흔들릴 수 있어요. 그렇게 될 것이죠. 하지만 그런 시험과 풍파가 와서 흔들리고 정말 정신없이 두들겨 맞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네, 그저 못해, 나는 못해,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못해가 아니라 네, 다시 굳건히 서는 것. 네, 에베소서에도 그렇고 여러 성경에 선다라는 그런 명령이 많이 나옵니다. 굳건히 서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선다는 것의 상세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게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한다. 네, 어, 서는 것이 중요한데 하나님의 뜻 안에 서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에요. 어, 믿음이 성숙한다는 것은 내 삶의 더 많은 부분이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는 것, 나의 말과 행동 그리고 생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죠. 말씀을 더 사모하게 되고 더 많이 기도하게 되고 더 전도하게 되고 이것도 믿음이 자라는 것이겠지만 그 많은 것들보다 정말 내 삶이 조금 더 조금 더 하나님의 뜻에 열납되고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는 것, 바로 그것을 에바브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저와 여러분도 우리 삶을 바라보며 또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 배우자, 또 교회 지체들 생각하면서 이 기도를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십사 절, 어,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가 두 번째 인물인데요. 네, 사랑을 받는 누가, 아, 예수님이 생각이 납니다. 마태복음에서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이게 동일한 단어입니다. 바나바, 바울, 디모데, 바울의 많은 동역자들과 교인들이 이 동일한 사랑을 받는 사람이다 라는 단어로 어, 표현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에도 에바브라, 두기고, 오네시모, 누가가 사랑을 받는 자라고 표현되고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저와 여러분의 그 중요한 아이덴티티, 정체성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라는 것이죠. 네, 여러분 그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누가 나를 다 버리고 욕할지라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아, 이 의사 누가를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명 더 나오는데요. 데마입니다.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 디모데후서에 보면 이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서 바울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이 골로새서를 썼을 때만 해도 바울의 귀한 신실한 동역자였는데 이 디모데 후서를 쓸 이 바울의 노년에 가서는 어느 순간 무슨 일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바울을 버리고 세상의 정욕과 즐거움을 따라서 가버린 것이죠.
네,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네, 아, 정말 열정을 가지고 하는 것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 무엇일까요? 끝까지 가는 것이죠. 그래서 벧엘교회에 참 네, 신앙의 그런 연륜과 나이가 있으신 분들 보면 존경스럽습니다. 저는 아직 갈 길이 참 멀어서 네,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신학교 이제 신대원 졸업하고 어, 제 친구들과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요. 처음 이제 사역을 막 초창기 전도사로 시작하는데 어, 이거를 어떻게 삼십 년, <laughs> 사십 년 하지? 그래서 친구들과 나누면서 와, 우리 진짜 서로 기도하자. 끝까지 할 수 있도록. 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목회자의 삶뿐만 아니라 성도의 삶도 끝까지 가는 거 쉽지 않지만 이 데마를 기억하고 또 그 외에 끝까지 신실하게 충성한 바울의 많은 동역자들을 보면서 네, 끝까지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믿음의 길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동역자들의 안부를 전한 바울은 이제 십오 절에서 십팔 절 자신의 안부를 전합니다. 잠깐 짧게 나누면 십오 절에는 라오디게아 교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눔바와 그 여인의 집에서 모이는 어, 교회의 안부를 전해요. 이 눔바라는 사람은 여인입니다. 네. 그래서 참 이 초창기 시대, 어, 남자와 여자가 불평등한 이 시대에도 그리스도인들은 여인 리더십이 있었고 참 놀라운 믿음의 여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십육 절에는 바울의 그 편지들이 여러 군데서 이렇게 공동체적으로 읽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날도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는 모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십칠 절에는 아킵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아킵보는 이 빌레몬서 이 절에서 나오는데요. 어, 어, 그 압비아의 어, 아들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아까 나눈 말씀과 비슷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받은 직분 또는 사역, 미션, 임무가 있습니다. 그것이 나에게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주신 직분이건 나에게 맡겨주신 자녀이건 일터이건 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에 충성을 다해라, 완수하라 라는 것이죠. 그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십팔 절 아, 말씀을 보고 마무리할 텐데요. 내가 매인 것을 매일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어, 이것은 바울이 감옥에 갇힌 나를 기억하고 나를 위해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골로새서를 마무리합니다. 아, 은혜라는 단어, 은혜가 되죠. 아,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사역하지만 은혜가 없으면 꽝입니다. 사역도 동역도 은혜 없이 안 됩니다.
앞서 골로새서 일 장에서 바울은 나도 어, 내가 정말 힘을 다해서 수고하지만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서 사역한다고 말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저 여러분이 정말 시간을 들이고 헌신을 들여서 열심히 사역하고 봉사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어, 저 여러분의 삶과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까? 어, 사역을 하면서 그것이 오히려 어, 지치고 힘들고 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됩니까? 아니면 나는 사역을 통해 그리스도의 은혜에 자라나고 있습니까? 우리 자신에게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며 네, 세 가지 적용입니다. 아, 동역의 중요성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은 나 혼자 감당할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다양한 동역자들이 바울에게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나와는 때로 맞지 않고 조금 어렵지만 그 사람을 저와 여러분에게 동역자로 붙여주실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동역자들을 주니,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동역할 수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십팔 절에 나온 것처럼 동역자들에게 안부 묻고 어, 기도를 부탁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동역자들을 위해 오늘 기도하실 텐데 이 에바브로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들어서 하나님, 내 동역자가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서게, 서 있게 하여 주십시오. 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 있게 해주셔서 어, 이 친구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 어려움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골로새서 마지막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어, 동역의 중요성, 또 하나님의 뜻은 함께하고 더불어 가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많은 귀한 동역자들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주님의 은혜를 따라서 끝까지 믿음의 길 여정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에게 함께 맡겨주신 그 동역자들을 축복하며 또 기도하며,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